지난 영상에서는 법인의 과점주주의 두 가지 책임 중에서 2차 납세 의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과점주의 또 하나의 책임인 간주취득세 납부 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법인 설립 이후에 과점주주가 되거나 지분이 증가하는 과점주주라면 모두 간주취득세 납부 의무를 부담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법인 설립 이후에 과점주주가 되거나 지분이 증가하는 과점주주라도 간주취득세 납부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윤의 중소기업 컨설팅입니다. 과점주주의 정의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까 혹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이나 제 블로그를 참조해 주십시오. 먼저 과점주의 간주취득세가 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점주의 간주취득세란 법인의 주식을 취득해서 과점주주가 되는 경우에 그 과점주주가 된 시점에 해당 법인의 부동산 등 취득세 과세 대상 자산을 취득한 것으로 보고 과점주주에게 취득세를 부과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법인이 부동산 취득 시 취득세를 이미 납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법인이 과점주주가 되었을 때 동일한 부동산에 대해서 과점주주로 하여금 또다시 취득세를 납부토록 하는 건데요. 따라서 과점주주의 간주취득세는 부동산 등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이 있는 법인의 주식을 취득해서 과점주가 된 경우에 발생되는 문제입니다. 그럼 간주취득세 과세 대상은 어떻게 될까요? 간주취득세 과세 대상은 과점주주 납세 의무 성립 당시에 해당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 즉 부동산, 차량, 기계장비, 항공기, 선박, 임목, 광업권, 어업권, 골프회원권, 승마회원권, 콘도미니엄 회원권, 종합체육시설 이용회원권, 요트 회원권 등이 그 대상입니다. 그리고 취득세 비감면 대상인 경우에 해당 법인이 비과세 감면 받았다고 해서 과점주에게도 비과세 감면을 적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간주취득세에 대해서는 이중과세 여부가 논란이 될 수가 있는데요. 간주취득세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입장은 비상장법인의 과점주주가 될 경우에 당해법인의 자산에 대한 관리 처분권을 취득하게 되어 당해법인의 자산을 실질적으로 취득 소유한 것이나 다름없으므로 공평과세 및 실질과세의 원칙상 취득세를 과세하는 것이고, 취득세가 재산의 이전이라는 사실 자체를 포착해서 거기에 담세력을 인정하고 세금을 부과하는 유통세라는 점 등에 비추어 입법 목적의 정당성 및 방법의 적절성이 인정돼서 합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간주취득세 대상 법인은 어떻게 될까요? 간주취득세 대상 법인은 코스피와 코스닥 상장법인을 제외한 비상장법인에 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는 코스피 상장법인을 제외한 모든 법인이 간주취득세 부과 대상이고, 코스닥 상장법인에 대해서는 2021년까지는 85%를 감면해 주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지난 7월에 나온 세법 개정안에서 코스닥 상장법인도 내년부터는 적용 대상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되었습니다. 다음은 과점주의 간주취득세 납부 금액인데요. 간주취득세 납부 금액은 과세표준에 세율을 곱한 겁니다. 과세표준은 당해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취득세 과세 대상 자산 총액을 그 법인의 주식 총수로 나눈 가액에 과점주가 취득한 주식 수를 곱한 금액으로 합니다. 여기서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의 가액은 법인 장부상에 기재된 자산가액에서 감가상각 충당금을 제외한 순수 가격을 의미합니다. 그럼 간주취득세 세율은 어떻게 될까요? 간주취득세 세율은 취득세 중과기준 세율인 2.0%가 적용되는데 농어촌 특별세 10%가 붙거든요. 그래서 2.2%가 됩니다. 단 자동차의 경우에는 농어촌 특별세가 비과세되므로 자동차만 2.0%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공장 신증설에 대한 중과세 규정 적용 대상인 경우에는 간주취득세도 3배의 중과세율이 적용되고요. 별장이나 골프장이나 고급 오락장, 고급 선박 등 사치성 재산의 경우에는 간주취득세도 5배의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단지 대도시 내 법인 본점 또는 주사무소의 사업용 부동산에 대해서는 중과세를 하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과점주주의 간주취득세의 적용 대상과 세율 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과점주주임에도 간주취득세 적용이 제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살펴보면 첫째로는 법인을 설립할 때부터 이미 과점주주인 경우로서 법인 설립 시에 주식을 취득한 부분으로서 향후 주식 비율이 증가하지 않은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과점주주 특수관계자 간의 주식을 거래해서 과점주주가 소유한 총 주식의 비율에는 변동이 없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과점주주 집단 내부에서 주식이 이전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기존의 과점주주와 친족, 기타 특수관계에 있었으나 주주가 아니었던 자가 기존의 과점주주로부터 그 주식을 이전받아 새로이 과점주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당해법인의 주주가 아니었던 자가 기존 과점주주와 친족, 기타 특수관계를 형성하면서 기존의 과점주주로부터 그 주식의 일부 또는 전부를 이전받아 새로운 과점주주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표로도 한번 보시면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 설립 시에 부부인 갑, 을이 90%, 임직원인 병이 10%의 지분을 보유하게 된 경우에 법인 설립 시니까 당연히 간주취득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을의 주식 20%를 배우자인 갑에게 증여 시에 과점주주 집단 내의 이동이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경우도 간주취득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세 번째 경우도 갑의 주식 10%를 특수관계자인 아들인 정에게 증여했으니까 이 역시 과점주주 집단 내의 이동이므로 간주취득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법인의 대표이사와 해당 법인의 임직원과는 지방세법상으로는 특수관계가 아닙니다. 표에서 병의 주식을 갑이나 을 또는 갑, 을의 특수관계인인 아들이 인수하는 경우에는 갑, 을이 속한 과점주주 집단은 해당 주식수의 증가분만큼 간주취득세 납부 의무를 지게 됩니다. 그리고 주식의 취득이 아닌 감자 등의 방식으로 과점주주가 된 경우나 자기 주식을 취득함으로써 지분율이 상승한 경우, 명의신탁 해지로 주식을 회수하여 지분율이 상승한 경우에도 간주취득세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여기서도 유의할 점은 자기주식 취득과 관련해서 자기주식 취득으로 지분이 증가한 후에 증자나 양수 등을 통해서 추가로 주식을 취득할 경우에 증가 지분율에 대해서는 간주취득세 과세 대상이 되거든요. 이때 증가 지분율의 계산은 증자나 양수를 통해서 증가한 과점주 총 지분율에서 자기주식 취득 전에 과점주 지분 비율이 아닌 자기주식 취득 후에 지분율을 차감하고 계산하여 과세합니다.
그래서 요걸 잘 알고 계실 필요가 있으시고요. 그러면 과점주가 된 경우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간주취득세가 적용되는지 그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아무래도 이해가 좀 더 빠르실 텐데요. 1번의 경우는 법인 설립 시니까 당연히 과세 대상이 아니고요. 2번의 경우처럼 이미 과점주주가 된 주주가 해당 법인의 주식을 추가로 취득해서 주식의 비율이 증가된 경우에는 그 증가분만 취득으로 봐서 간주취득세를 부과합니다. 그리고 3번과 4번의 경우처럼 법인의 과점주주가 아닌 주주가 다른 주주의 주식을 취득하거나 증자 등으로 최초로 과점주가 된 경우에는 최초로 과점주가 된 날 현재 해당 과점주가 소유하고 있는 법인의 주식 등을 모두 취득한 것으로 보아서 간주취득세를 부과합니다. 단 5번의 경우처럼 증가된 후의 주식의 비율이 해당 과점주주가 이전에 가지고 있던 주식의 최고 비율보다 증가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간주취득세를 부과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6번, 7번, 8번의 경우처럼 과점주주였으나 해당 주식의 양도 또는 해당 법인의 증자 등으로 과점주주에 해당하지 않게 된 주주가 해당 법인의 주식을 다시 취득해서 과점주가 된 경우, 이때는 다시 과점주가 된 당시의 주식의 비율이 그 이전에 과점주주였던 당시의 주식의 비율보다 증가된 경우에만 그 증가분만을 취득으로 보아서 간주취득세를 부과합니다. 그리고 9번, 10번의 경우처럼 지분율이 100%였는데 지분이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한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간주취득세가 부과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마지막으로 간주취득세를 납부한 경우에 해당 취득세도 필요 경비에 포함이 될까요? 과점주주가 돼서 간주취득세를 납부한 경우에 그 해당 자산 양도 시에는 과점주의 간주취득세도 필요경비에 포함이 됩니다. 마무리하면 지금까지 비상장법인 설립 이후에 해당 법인의 주식을 취득해서 과점주주가 되는 경우에 해당 법인의 부동산 등 취득세 과세 대상 자산에 대해 부과하는 간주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과점주가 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간주취득세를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적용이 제외되는 것도 있고, 특히 법인 설립 시에 100%였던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간주취득세가 부과되는 경우는 없으니까 법인 설립 시에는 무조건 100% 지분율을 설립했다가 설립 이후에 지분 양도나 지분 분산 등을 하는 것도 향후 간주취득세 부담을 없앨 수 있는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아래에 남겨드린 블로그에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요. 궁금하시거나 요청하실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두십시오. 오늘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법인의 대표이사의 급여는 얼마가 적정한지에 대해서 좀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